Gundam Info.
<laughs> 매일 밤낮 없이 연애를 즐기다 보니 아이고, 술이 한 방울도 안 남아버렸네.
너무 흥에 겨워서 그만 다 마셔버렸구만. 이제 슬슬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하자고.
그러자고. 레지나 월드엔 또 어떤 맛있는 술이 있을까? <laughs>
하, 결국은 술 마시러 가는 거네. 안 그래, 하루?
유비란 녀석은 하로를 벌써 셋이나 찾았다면서. 그렇다면 그 녀석도 얼른 가져다 줘야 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야죠. 우리도 녀석들의 힘이 돼야 해요.
이 정도 파도라면 보자. 못해도 내일쯤엔 도착하겠는데?
어? 어?
뭐지? 연? 에? 이 녀석!
이 녀석들은 뭐야? 처음 보는 얼굴들인데?
무사이의 닌자? 실물로 보게 되다니! 야, 멋진데!
안 그래도 찾고 있었는데 하루를 들고 제 발로 찾아올 줄이야.
어?
간다.
어쭈, 녀석 실력이 제법인데!
너희들의 하루는 내가 가져간다. 그럼 잘 있어라!
아, 고마워.
감히 내 배를 두 동강 냈겠다.
쫓아가자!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야 없지!
멀어지는 저 지평선의 끝을 넘어 끝까지 점점점점 펼쳐지는 구름을 가리고 교과서에는 실려있지 않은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 너의 하나 둘 셋 신호 맞춰 뛰어나갔어. 아이디어가 멈추지를 않아. 이 손가락을 잡게 될까. 국경은 없는 것 같아.
마왕 재림.
드디어 완성됐다!
오, 검이 완성이 된 겁니까?
그게 바로 해시키리 하세베를 능가하는 검.
어쩜 좋아. 역시 난 진짜 천재인가 봐. 무지막지하게 좋은 놈이 나왔어.
음.
음, 합격이군. 그럴 줄 알았어. 난 참 대단하다니까. 안목이 있어.
어, 어.
자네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영감이 파바박 떠올라 만든 검이네. 이름은 어디 보자. 아, 의성검이라고 부르는 게 어떨까? 지금 자네의 그 모습은 검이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했다는 증거야.
음.
머지않아 알 수 있을 게야. 한때 잘못된 길로 들어설 뻔했던 자네라면 그 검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을 테지.
고맙습니다.
음,
조조님, 그럼 가시죠. 노부나가님을 막아야 합니다.
기다리게.
어,
자네한테도 하나 줄 게 있었는데. 오, 그래 여기 있었구만. 받아.
어, 어. 마고하치님, 이 두루마리는...
가져가. 위험한 순간에 아주 큰 힘이 돼줄 테니까.
아...
물론 자네가 자명의 은여우라고 불리긴 하지만 언제까지 누군가의 그림자로만 남아있을 건가? 껍데기를 부수고 밖으로도 나와야 하지 않겠나?
시간이 없어. 서두르자, 사스케. 레지나 월드로.
지금 우리 손에 들어와 있는 건 이 나라의 하루뿐입니다. 그리고 오국 일행의 손에 킹덤 월드, 네오 월드, 나이트 월드의 하루가 있고 마지막 파이러트 월드의 하루는 노부나가에게 빼앗아 오도록 명령해 두었습니다. 아마 지금쯤 이곳으로 오고 있는 중일 겁니다.
노부나가님, 후방에서 누군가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조조인가? 나는 먼저 가겠다. 발을 묶어두어라.
네! 터져라!
속도가 엄청나군요, 조조님. 이 정도 속도라면 곧...
그래, 온몸에 힘이 흘러넘쳐. 이 검의 힘인가?
이제 피라미드에 도착하기 전까지 노부나가님을 찾으면 되겠군요.
뭐지?
너 같은 천재 닌자가 매복이 있는 것도 눈치채지 못하다니.
사이조!
노부나가님께로 보내지 않겠다.
방심하지 마라, 사스케.
조조님, 여긴 제게 맡기고 먼저 가십시오.
뭐?
혼자 가시면 더 빨리 날 수 있을 테죠. 지금은 여기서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놈들을 혼자 어떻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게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노부나가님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조님.
죽지 마라, 사스케.
내버려둬라! <laughs> 애당초 조조는 안중에 없었으니까. 내 표적은 처음부터 너뿐이었다.
사이조. 왔느냐? 쫓긴다는 걸 알면서 상당히 느긋하군. 그만큼 여유가 있단 건가? 자고로 천하인은 서두르지 않는 법. 외적 따위가 쫓아온다 한들 허둥댈 것 같으냐? 여길 봐라, 조조. 참으로 아름답지 않나? 무샤월드에선 볼 수 없는 경치야. 난 이 경치마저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모두 갖고 싶단 말이다. 그리고 내겐 모든 걸 손아귀에 넣을 만큼의 힘이 있지. 불쌍한 사내로군. 지나친 욕심은 자신을 망가뜨리는 법이거늘.
나를 방해하겠다면 여기서 죽어줘야겠다, 조조!
흠, 과연 대단하군, 사스케.
이대로 끝내버리겠소이다! 마고하치님, 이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쓰여 있잖아. 마고하치님! 아,
지금이다! 마무리가 허술하군, 사스케. 예전부터 난 너의 강한 힘을 동경하고 있었다. 아니, 질투하고 있었지, 사스케. 그런 네가 지금은 꼴사납게 무릎을 꿇고 있구나. <laughs>
사이조...
생각해보면 노부나가님의 부하가 된 이후로 네 꼴은 절망적이었지.
뭐라고?
그 압도적인 힘에 반해 동경하고 떠받든 나머지 스스로 그림자가 되는 걸 선택했다. 급기야 노부나가님을 막는 것까지 남의 손에 맡기다니 직접 나서 맞서겠다는 용기마저 없는 것이냐?
아니야. 지금의 노부나가님을 막을 수 있는 건 조조님뿐. 그래서 조조님께...
그게 남의 손에 맡기는 것이 아니냐? 그 안일한 생각이 네 녀석을 약하게 만든 것이다. 그 결과가 지금의 상황을 초래한 것이라고!
나는 언제부터... 난 그저 노부나가님을 위해서 그림자처럼 보좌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잘못 생각한 건가?
언제까지 누군가의 그림자로만 남아있을 건가? 껍데기를 부수고 밖으로도 나와야 하지 않겠나?
절대 못 이긴다고 생각하니 싸우기도 전에 패배한 것이다.
그렇구나. 내 안에 있는
노부나가를 구한다고 하지 않았나? 그러려면 너 자신의 힘으로 넘어서는 수밖에 없어.
노부나가님을 넘어선다!
뭐야?
보인다. 읽을 수 있어.
에이,
마고하치류 인법! 구신 양염!
아홉 명으로 분신을 하다니!
이제야 깨달았어. 나에게 부족했던 건 각오야. 노부나가님을 막아서는 각오, 뛰어넘을 각오, 목숨을 걸고서라도 싸우겠다는 각오가!
이럴 수가. 사스케.
마고하치류 인법! 내제 요호!
네 녀석은 역시 천재야. 그 정도는 돼야 나의...
아직이야. 내 의지는 겨우 이 정도로 꺾이지 않아. 어.
응? 그것은 혹시 마고하치의 검인가?
그래, 널 막기 위해서 마고하치님께서 만들어주신 의성검이다.
<laughs> 재미있군. 자, 어서 덤벼라. 힘겨루기는 바라던 바다. 응? 이 빛은 단순히 엄포를 놓은 것뿐인가? 덤비지 않겠다면 내가 먼저 가겠다.
뭐야? 아무리 공격해도 효과가 없어. 대체 뭐지? 이 위화감은?
역시 그렇군.
이건... 이 빛은 결계인가?
그래, 이제야 모든 걸 알겠어. 이 의성검의 힘이 뭔지. 이건 평범한 검이 아니야. 이 검의 진수는 결계를 펼치고 서로의 힘을 대등히 만드는 데 있는 거다.
힘을 대등하게?
이건 힘만을 추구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지 알려주는 무기다. 수많은 검을 만들며 불필요한 싸움을 지켜봐온 마구아치님이 내놓은 대답이겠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오직 강한 힘만이 이 세상의 전부다!
서로 힘이 대등하다면 누구의 의지가 더 강한지에 따라 승부가 나겠지.
좋아, 그럼 겨뤄보기로 하지!
혼자선 싸울 수 없어. 혼란한 상황에 맞설 때야말로 우린 동료를 신뢰하고 함께 싸워야 하는 것이다.
조절지견 장염 경룡파!
함께 싸운다면 혼자 싸울 때보다 훨씬 강해질 수 있지. 난 그걸 유비에게서 배웠다. 너에겐 주먹을 날려서라도 말려줄 동료가 필요했던 거야.
동료라. 헛을 찾으려 하지 않고 가면 따위에 의지한 내가 잘못한 것이다. 그런 건가?
그래. 네가 단 한 번이라도 뒤를 돌아봤다면 등 뒤에 동료들이 있다는 걸 알았을 텐데.
완벽한 나의 패배다.
뭐야? <laughs> 그러면 안 되지. 이대로 끝낼 수 있나? 클레오파트라! <laughs> 좀 더 나를 즐겁게 해달라고!
도망쳐라, 조조!
노부나가님!
사스케, 그만둬!
그만둘 수 없습니다! 위험에 빠진 주군을 모른 채 한다면 신복이라 할 수 없죠! 노부나가님은 제 손으로 구하겠습니다!
사스케, 내가 네 손에 목숨을 건질 줄이야.
당연한 겁니다. 전 노부나가님의 신복, 아니 동료가 아니겠습니까?
노부나가, 함께 가겠나? 우린 널 조종했던 원흉을 쓰러뜨릴 거다.
아니, 내게도 나름대로 일을 마무리하는 방식이 있다. 네가 속죄의 여행을 한 것처럼 말이지. 나도 이대로 있진 않을 것이야. 사스케, 어깨를 빌려주겠나?
아, 그럼요, 물론입니다. 조조님, 전 노부나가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지금의 저라면 노부나가님이 또다시 길을 잘못 들어섰을 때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너에게 맡기지. 지금의 내가 가질 만한 물건이 아니야. 고맙게 잘 받겠다. 허나 언젠간 돌려받을 것이다. 이 세상을 내 손에 넣겠다는 야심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니까. 노부나가 아직도 그런... 다만 그때는 내 동료들과 함께 세상을 평정할 것이다. 어. 어. 아!
오랜만이구나, 조주.
떠올려봐서 그리운 그날의 기억, 너와 함께 본 황금빛 하늘 결코 잊지 못할 거야. 저녁 해 길게 드리우면 두 개의 그림자 자라나 웃으며 이야기했어. 시간도 잊은 채 마음이 싹 트게 됐어. 내 곁에 있어주었으니까 매일매일 누구보다도 너무 즐거웠어. 그날 얘기했던 살아가는 이유를 Black out and shadow 또다시 난 외톨이 그래도 다 함께 웃고 싶어. 떠올려봐서 그리운 그날의 기억, 비틀거리며 다시 일어나 달렸어. 눈물 흘리고는 다시금 나 강해져서 상처 입히고 상처 입으며 알게 됐어. 그토록 찾아 헤매던 가장 소중한 것은 너와 함께 본 황금빛 하늘 그 목소리. 나란히 서서 함께 걸어가는 길은 여기에 있어. 내일과 모레 미래를 비추어주네.
우린 반드시 다섯 개의 하로를 모두 손에 넣고 말겠어! 에스디건담 월드 히어로즈 다음 이야기, 사랑의 형태. 이 모험에 뒤처지지 말라고!
에스디 건담 월드 히어로즈.
悟空インパルスガンダム、サージェントベルデバスターガンダム、信長ガンダムエピオン、サスケデルタガンダム、エドワードセカンド V、ベンジャミンブイツーガンダム。世界の危機に立ち上がれ、歴戦の英雄よ。ガンプラ配信中。